도화지 위에 화려한 색깔의 로봇들이 가득합니다. 로봇의 딱딱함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그림을 그리는데요. 독창적인 색감과 느낌엔 작가의 꿈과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로봇 그림의 작가는 어릴 때 발달장애 진단을 받은 황성제 군인데요. 혼자 지내는 많은 시간, 그림은 그에게 친구 같은 존재였습니다.
제가 그린 모든 로봇들을 모두 이름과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그린 로봇 친구들은 너무 행복해 보여서 나도 행복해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그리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나는 지하철, 버스 어디선가 그림을 그립니다.
황성제 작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복지관의 발달장애인을 위한 프로그램을 통해 그림을 접한 것이 작가로 활동하게 된 계기가 되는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그림을 공부할 곳이 없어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자폐를 가진 발달장애인을 받아주는 학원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포기할까 이렇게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씨앗이라는 발달장애인 육성 프로젝트가 있어서 참여하게 됐는데 그곳에 가서 처음 캔버스를 만나고 아크릴 물감이랑 여러 가지 미술 재료들을 만나게 되면서 작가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미술을 통한 치료 효과도 적지 않습니다. 그림을 그리게 되면서 작가로서의 꿈을 꾸고 삶에 대한 자신감도 얻었습니다. 지난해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예술 창작 공간의 작업실도 생겼고 발달장애를 가진 작가들과 함께한 단체전에 이어 최근엔 개인 전시회까지 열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매우 자유로운 발상으로 표현하는 것이 발달장애 작가 그림의 특징인데요. 장애를 예술로 승화시킨 작품들은 발달장애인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림의 이 작가만의 풍부한 상상력과 그 로봇에 대한 이게 전문적인 것들이 참 있어서 놀랐습니다. <laughs> 전시회를 통해서 일반인들이 어, 접할 수 있는 거는 이 작가의 상상력과 색깔, 어, 기성 작가들보다는 되게 창조적으로 나오거든요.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위에서 작가님이라고 불러주고 그림이 멋지다고 칭찬을 해주니까 성격도 많이 밝아지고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해서 성재한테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황성제 작가의 로봇 그림은 작가의 창의적인 디자인을 인정받아 신발을 비롯한 다양한 상품으로도 선보였는데요. 최근엔 마스크 디자인 공모전에 입상해 작가의 로봇 그림을 넣은 마스크가 미국에서 출시됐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그림을 그려서 훌륭한 작가가 돼서 세계 곳곳에 여행하면서 전시하고 싶어요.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하고 있는 발달장애 작가들, 이들의 예술적 재능이 세상 밖으로 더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김수연입니다.